연방정부는 지난 24일 더욱 강화된 고용보험의 신규 수혜 기준과 고용보험 자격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기준 중 논란의 여지가 있는 정부가 알선하는 일자리를 거부할 경우 고용보험금 수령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한 기준이 제시됐습니다. 우선 고용보험 신청자는 수급 횟수나 기간에 따라 다른 기준을 적용받습니다. 현재까지는 구직 의지만 확인되면 고용보험 수령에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내년부터는 정부의 고용 알선을 구체적 사유 없이 거절하면 혜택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일자리를 알선할 때 여섯 가지 항목을 기준으로 제안합니다. 건강 상태 등을 포함한 개개인의 여건, 근로 조건, 근로 시간, 출퇴근 시간, 근로 유형, 임금 등을 고려해 일자리를 제안하게 됩니다. 고용보험 수혜 대상은 3등급으로 분류해 관리할 계획입니다. 우선 지난 10년 중 7년간 고용보험료를 납부했으며 동시에 최근 5년 중 수혜 기간이 35주 이하인 신청자의 경우 최대 18주까지는 별다른 어려움 없이 이하의 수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 정부는 18주까지는 실직 당시와 동일한 직업을 알선합니다. 반면 지난 5년간 3차례 이상 고용 보험을 신청했거나 수혜 기간이 60주 이상인 경우 수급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이 분류에 속한 신청자들은 고용보험 수령 6주 후부터는 정부가 알선하는 직업을 직종에 상관없이 거절할 수 없습니다. 급여도 전에 받던 수준의 70% 정도면 수긍해야 하며 만약 거절하면 고용 보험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분류에 포함되지 못한 신청자는 최초 6주까지는 별 무리 없이 고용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후 18주까지는 유사직종에 대한 취업발생에 응해야 EI 혜택이 지속됩니다. 정부가 고용보험 수혜 기준을 강화하는 이유는 재정 부담을 줄이고 인력 수급을 보다 원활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 3월 고용보험 수혜자는 54만 9,400명으로 지난해 9월 이후 고용보험 수혜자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목소리>